나 무슨 치킨 시켰어?
그냥 황금 올리브 순수래.
응.
저기 왔다 갔다 하지 마, 앞으로.
어. 아니, 봄이 양이 달래.
이게 70W짜리 이게 단발.
단발?
네, 단발.
단발.
하나를. 네.
항구라 그러는 거야? 단발.
단발.
이것까지 다 이게 보내준 거죠?
네, 다 보내줘.
시켰을 때. 12만 5천원짜리.
이게 12만 5천 원이고, 이게 70W인데 만약에 뒤에 팬이 돌거든요?
네.
키자마자 팬이 돌아요.
키자마자.
근데 만약에 팬이 고장나면은 자동으로 지가 40W로만 작동이 되게 돼 있어요.
팬이 고장나면
네, 팬이 고장나면은 지가 자동으로 40W로 작동이 되게 돼 있어서 이제 과열 방지.
대박이네. 과열 방지가 되고.
네, 이게 70W 풀 밝기로 계속 틀면은 얘로 굉장히 많이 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걸 그렇게.
그냥 색을 보여줄게요.
그렇죠.
<laughs>
그 색을 봐야지.
네, 사면은 이렇게 있어요.
자, 네, 제 두 매를 구비했죠.
설명서,
두 개를.
브라켓,
뭐 볼트 너트 다 들어있고요.
네, 더 있고, 디머.
뭐,
디머가 두 개 들어있어요. 혹시 고장 날까봐 한 개 더 해준 것 같아요.
아, 오.
그러면은 이제 일단은 브라켓을 연결해서,
보통 뭐 공사장 가면은 쉽게 살 수 있고, 뭐 철물점에서도 한 뺨, 두 뺨, 세 뺨, 예, 그럼 한 70 이렇게.
네, 그냥 이렇게 한 뺨, 두 뺨, 세 뺨 정도, 세 뺨, 네, 세 뺨 정도. 그리고 일단 위에다가
이거 하나 박았죠. 힘이 안 받으니까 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끝.
일단 브라켓은 박았고요.
이건 박아놓고 끝.
이거는 이따가 해결할 때 쓰고,
요건 얼마예요?
요거는 11,000원.
요거. 요게 11,000원.
네, 잔량게이지랑 볼트수.
잔량 게이지랑. 그리고 이것도 설명해주고.
이거는 이제 USB 충전.
오, 11,000원짜리.
네.
네. 잔량 게이지.
디머부터 연결을 할게요.
디머부터.
네.
이게 다 그거만 하면 되잖아요.
이거
네.
잡고 있고, 네, 이렇게.
파란색 가운데. 납땜기. 납땜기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모르겠는데 집에 있던 건데 오래돼가지고.
집에 있던 거. 아마 인터넷에 주문하면 엄청 싸게 팔 거예요.
이건 비싸진 않아요.
예. 먼저
먼저 납땜하기 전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좀 묻혀줘요.
해놔. 아, 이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대고 하는데, 그죠?
예. 묻힌 다음에, 예. 아니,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오케이.
오, 이게 더 편하네.
이러면 쉬워요. 네.
대고 하는 것보다. 이거 대고, 이것도 이거 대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했으면,
근데 미리 미리 묻혀놓고,
그러면은, 예. 일단 밝기, 예, 끝났어요.
끝나버렸네 벌써.
디머는 연결이 끝났어요.
디머 연결 끝나버렸네.
이거 쉬워요.
헐,
해보면은 어려운 게 아니라서,
대박.
됐습니다.
됐어요. 지금 이 램프 선과 잔량게이지 선을 똑같은 색깔로,
이제 연결할 거예요. 예, 똑같은 색깔로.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예.
하면은 이거 좀 잡아줘.
색맹이 아닌 이상은, 예. <laughs> 색맹도 뭐 검은색, 뭐 미리 또 납을 묻혀놓고, 충분히 혼자서 하실 수 있으세요. 저희는 지금 촬영하려고 둘이서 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둘이 하고 있습니다. 묻혀놓은, 끝이야?
됐어요. 됐어요. 예, 끝. 여기서
놓으면 끝.
이렇게 끝.
아가집게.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세트에 800원, 세트에.
아, 세트에 800원. 양쪽을 다 피복을 벗겼습니다. 네, 검은 검정색도 마찬가지겠죠.
일단 이렇게 됐고,
양쪽을 다 했습니다. 먼저 케이블 벗겨가지고
네, 이었어요.
넣어놓고
이렇게 하고
해서
이렇게 덮으면 됐습니다.
끝 하나 됐고,
일단 하나는 완성됐고, 예, 오케이.
여기는
예, 꽉 안 빠지게.
꽉 하면 끝.
예.
예, 빠지지, 절대 빠지지 않죠.
이렇게 보면 안 빠져요.
예. 뭐 맘 먹고 잡아당기면 빠지겠죠.
새거
아까 디머랑 잔량 게이지랑 만드는 거.
연결해 놓은 거를 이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건 또 바로 연결된 데다도 연결하는 거예요.
예. 이제 다시 이거 잡으시고
네. 악어집게 케이블 선을 잡고 미리 또 납을 먼저 붙여놓네.
여기다가 또 납을 붙일게요.
이게 팁이네. 이게 팁이야.
어차피 얼마 안 붙여도 돼요, 여기. 됐어. 검정색도
오.
뒤에 싸우나?
아니. 조용해.
됐어.
이게 붙여놓으면 끝.
이 정도만 붙이면 돼.
똑같은 색으로만.
네, 똑같은 거구만.
네.
해서
손에 떨어지면 안 되죠?
또 떨어지면 많이 아파요.
많이 뜨겁죠?
굳이 또 납땜 안 해도 되고 손으로 연결만 해도 돼요.
아, 그러네. 납땜 안 하고 그냥 연결해가지고 전기 테이프로만 감으면 되니까.
네, 뒤집어 봐요.
그래도 이제 납땜기가 있으니까.
네, 우리는 있으니까 그냥 쓴 건데, 아, 잘 붙었어요.
예. 잘 붙었습니까? 묻어있는 납을 또 이거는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그냥 연결해도 될 것 같아요. 납땜만 해도. 하지만 납땜기가 있으니까
있으니까 납땜기로 한 거예요, 이거는.
완벽하게 붙었어요. 아, 이게
네. 좀 식은 다음에 가야 돼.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불로 지지하나요?
라이터로 좀 살짝 크긴 커요.
크게 했군요. 살짝 수축만 시켜주면,
그러면 이게 전기 테이프 대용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편하긴 편하네.
네. 이렇게 하면 됐고, 이거는 전기 테이프로 할게요.
이거는 조금만 하고, 이거 전기테이프로 감아야죠. 네. 이걸 혼자 만들었었어요, 처남이. 근데 오늘 영상을 찍는다고 다시 해체한 다음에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네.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고 집에서도 충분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끝!
됐어요. 끝.
끝났어요? 연결은 이제 다 끝나버렸어요.
끝. 이제 끝났어요. 이제 집어등 끝났어요.
오, 대박.
아니, 박스 테이프 아직 필요 없고, 일단 이거 연결할게요.
아,
이거는 뭐 안 보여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와시아를 양쪽에다 끼우고, 아, 한쪽만 끼우면 돼요?
네.
양쪽에 끼우는 거 아니야?
됐어요? 뭐,
힘이 있을 수 있게. 약간은 빡빡해야 고정이 되겠죠. 보시면 이 정도로 조여주시면 된다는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디머랑
디머랑 이제 잔량게이지를
잔량게이지를 본드? 네, 본드 그냥. 네, 그냥 본드.
이거를 턴이니까 감겨요.
네, 잠깐만요.
이거에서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는 본드 좀 붙이고, 이거는 대충 하는 거죠. 쉽게 쉽게 하시라고.
그러니까 쉽게 초보자들이 정말 막 정교하게 하려면 하겠지만 초보자들은 그게 좀 힘들잖아요. 타이 그거 하나 여기도 두 개를 연결해가지고 크기가 또 큰 거 사도 되잖아요.
어차피 이제 집에 있는 거니까 그냥
집에 있는 거니까.
하고, 이것도
있는 걸 하다 보니까 짧은 게 있어가지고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편하게. 자작 집어등이니까 뭐 실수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네,
이제 나중에 제가 좀 멋있게 만들 건데 재료 다 사놨습니다. 네. 하지만 이건 진짜 초보자들이 쉽게 집에서 뭐 연장 같은 것도 많이 필요 없이 간단하고 쉽고 빠르게.
그리고 배터리만 하나 사면은 그렇게
그렇지. 잔량게이지 고정하고
이거를
움직이지 않고. 그래서
원래 할 때는 여러 바퀴 돌리기 전에 한 바퀴만 돌릴게요.
감아주면
원래 집어등 쓰시려면은 다 여러 번 해서 짱짱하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고정이 끝나요. 이제 아예 끝난 거예요.
네, 끝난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집어등이 이제 완성된 거예요. 연결을 이렇게 하면은 P12에서 납산 배터리가 됐고 현재 83% 남아있고 12.7V.
P12 납사부.
이제 디머를 돌려볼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불 끌게요.
네.
자,
아, 이제 됐습니다.
와, 이거는 뭐 밝기가
여기서 이제 얘에서 밝기를 조절해 갖고 세게 해주면 돼요.
끝나버린 거예요.
예.
딱 그리고 보면 손잡이가 또 있어요. 이렇게 이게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운동도 되고,
이거.
네. <clears throat> 편하게 돈 주고 사실 수 있겠지만 이런 것도 하나의 재미잖아요. 자, 지금까지 주박스였습니다.